가을의 감성 파괴범인 은행 열매의 똥냄새가 사실 씨를 퍼뜨리기 위한 고인물 전략이라는 거 알고 있음? 은행나무는 근본 넘치는 이억 년 전 식물인데 이때는 초거대 포유류나 공룡 세상이었음. 근데 최상위 포식자들답게 독특한 변태적 특성이 있었는데 바로 이 은행 열매의 똥냄새를 사랑했다는 거임. 고대 동물은 시각보다 후각에 의존했기 때문에 구수한 똥냄새를 맡으면 정신 못 차렸다는 거. 은행나무는 이거다 싶어 강력한 냄새의 열매를 만들었고 이것이 바로 은행나무가 이억 년 동안 살아남은 고인물의 전략이었음. 심지어 열매의 겉에는 은행산이라고 하는 독성 물질이 있어 나약한 벌레 따위는 접근조차 금지한 테토 나무 그 자체임. 특히 은행 열매를 밟으면 똥냄새가 미친 듯이 나는데 이 냄새는 사실 썩은 버터의 냄새와 같은 성분임. 바로 부티르산이라는 지독한 자극성 유기산 놈임. 이 성분들은 인체에 무해한 편이지만 맨손으로 만지면 접촉성 피부염 걸릴 수 있으니 만만히 보면 안 됨. 대신 그만큼 이억 년 동안 살아남았기에 매연 뿜뿜하는 도시에서도 잘 버티고 있음. 은행나무가 이쁘고 대견하긴 한데 좋은 냄새나게 한 번만 더 진화해주면 안 될까?